예, 특전사 방첩부대장입니다.
김병주 의원 특전사 방문해가지고 했던 유튜브 영상을 본 적이 있습니까?
일부는 봤습니다.
김병주 의원은 유튜브 인터뷰와 관련해서 2차, 3차 계엄이 예상되는 상황에서 목숨을 걸고 사전에 협의 없이 항의 방문했다. 이제 이렇게 계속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이 아닌 것이 많이 드러나고 있어요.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쇼도 하고 있고요. 그 영상을 보면 보여요. 이것을 제가 증명을 해 보이겠습니다. 방첩부대장.
네,
곽종근 전 사령관은 본인이 김병주 유튜브 출연과 관련해서 사전에 통한지 여부를 계속 추궁했는데 최초에는 그런 게 없다라고 부정을 하면서 김병주 의원이 항의 방문을 해서 나간 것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다가 결국은 12월 6일 오전에 전화 통화를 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것도 김병주 의원이 전화가 와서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 사실 알고 있죠?
그 사실은 모르겠습니다.
모릅니까? 그런데 이 발언마저도 사실이 아닙니다. 슬라이드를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본 의원은 이미 작년 12월 5일 자정경에 곽종근 특전사령관이 예하 지관에게 전화를 해서 울면서 내일 특단의 조치를 취할 것이다라는 말을 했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이 사실을 통해서 저는 김병주 의원이 12월 5일 자정 이전에 통화했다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제가 쭉 파악하는 과정에서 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방첩부대장은 12월 5일, 그러니까 6일이죠. 6일 01시부터 02시 30분까지 어디에 있었습니까? 사령관 관사에 있지 않았어요?
01시 30분부터 03시 10분까지 관사에 있었습니다.
관사에 그 늦은 시간에 왜 가 있었죠?
사령관님 행정실장으로부터 새벽 1시경에 그 일여단장하고 사령관님하고 통화를 했는데 일여단장께서 사령관님이 많이 힘들어하신다. 누가 좀 가봐야 될 것 같다.
짧게 좀 합시다. 예.
예, 그런 전화를 받고 들어갔습니다.
누구랑 같이 갔죠?
저는 제 그 영외 숙소에서 자가 차량을 운전해서 갔고, 예, 도착을 해보니까 주임원사가 가 있었습니다.
주임원사도 있었죠? 그 긴 시간 동안에 무슨 이야기를 나누었습니까?
많이 불안해하시는 사령관님을 좀 심리적으로 좀 안정시키는 그런 말씀을 계속 드렸고, 사령관님께서는 많은 후회를 하셨고, 그 거부를 못한 거에 대한 후회를 하셨고, 그리고 부대와 특전 부대원들, 예, 뭐 보호하려는 그런 생각을 가져 계셨습니다.
좋습니다. 예. 곽 전 사령관이 당시에 저쪽에서 전화가 왔다, 만나자고 한다, 이런 이야기 하지 않았어요?
그런 얘기는 없었습니다.
없었어요?
예, 주로 이제 얘기했던 게,
이건 지금 우리 방첩 부대장한테 들은 이야기가 아니고 같이 있었던 사람들을 통해서 제가 들은 이야기를 지금 묻는 겁니다.
예, 예.
못 들었다 이거죠?
저도 그날 그 현장에 있었는데 전화를 주셨던 분들은 그 뭐 외부에 있는 기존에 알고 있었던 법조인들로부터 전화를 많이, 걱정스러운 전화를 많이 받으셨다 그래서 향후에 본인이 어떻게 법적으로 될 것인가를 많이 불안해 하셨었습니다.
네네. 이때 참모로서 우리 방첩 부대장은 사령관한테 조언한 게 없습니까?
사령관님께서는 뭐 어떤 그 언론에 나가서 본인이 조금 소상히 좀 대국민 사과라도 좀 하고 싶다라는 의사를 좀 비쳤었는데, 좀 부대장으로서는 그것보다는 여야가 같이 계시는, 예, 국방위가 어차피 열릴 텐데 그쪽에 가서 말씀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07시 30분경에 방첩 부대장 707 단장 법무참모를 사령관실을 부르죠.
07시 30분경은 아니고 제가 연락을 받은 거는 한 예, 그렇습니다.
방첩 부대장이 제일 늦게 가서 그런데 사실은 707 부대장 30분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아, 예, 예. 그 부분은 제가 몰랐습니다.
예. 그 관련돼서 한 3시간 정도 8시부터 11시까지 있으면서 인터뷰 관련해서 사전 논의를 했죠.
예, 그 논의라기보다 사령관님께서 많이 불안해하시면서 좀 의견을 듣는 시간이었고, 제가 그때 사령관실 집무실에 들어갔던 시간을 제가 그때 경황이 없어서 잘 몰라서, 예, 확인을 했는데 좀 늦게 들어갔던 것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참모들이 여러 명 있는데 주로 건의했던 게 뭐죠?
같아요. 제가 좀 다른 인원들보다 좀 늦게 들어갔을 때는 저한테 이제 그 방첩부대장을 부른 이유를 좀 설명을 해주셨는데, 오늘 본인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좀 내가 부하들을 살릴 시간이 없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라는 뭐 그런 취지의 말씀이 있으셨고, 예, 그렇습니다.
야당 의원과 인터뷰하는 거에 대해서 만류하지 않았어요?
아, 그런 얘기는 없었습니다. 주로 이제 저희가 예, 예.
그 같이 있어도 못 들었다 이거죠? 알겠습니다. 09시 30분경에 김병주 의원으로부터 전화가 걸려오죠.
정확한 시간은 잘 모르겠습니다.
아주 길게 통화를 합니다. 길게. 그와 관련돼서 이야기된 게 있습니까? 예.
그 김병주 의원님 전화 이제 하신 거는 저도 이제 현장에 있었기 때문에 들었고, 긴 통화는 제 기억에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뭐 항의 방문 하신다, 그리고 어디쯤 오고 있다, 뭐 이렇게 뭐 그 정도 말씀이 계셨던 것 같습니다.
지금 사전에 교감 없이 왔다고 이야기하는데 두 번 통화한 것이 바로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그 사실이.
예, 두 번 통화는 제 여부는 모르겠습니다.
아까 제가 이야기를 했잖아요.
예, 그건 제가,
곽종근 사령관이 한 번 통화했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게 12월 5일이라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참모가 있는 가운데 지금 통화를 한 게 사실이잖아요.
예, 예, 저는 제가 들었던 거는 그 이후의 통화, 그거는 제가 현장에 있었습니다.
이렇게 거짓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좀 방해 좀 하지 마세요. 이거 이어서 나중에 하겠습니다. 예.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